자, 지난 시간에 대나무 이제 기초 데치는 거 했죠? 오늘은 잎, 댄잎. 이건 훈련 과정이니까 훈련은 대충 하면 안 되고 좀 더 어렵게 힘들게 훈련을 받는 분들이 나중에 기초 체력이 튼튼해져서 잘한다. 자, 붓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잘 보세요. 그때 꼬리를 살짝 단 다음에 여기서 한번 딱 눌러요. 누른 다음에 쭉 빼면서 하나, 둘, 삼절법을 이용해서 하는 연습을 하세요. 그리고 살짝 따라서 이렇게 눌러서 하나, 둘, 셋. 붓이 항상 서서 다니는 게 좋아요. 자, 이 사군자까지는 이건 옆으로 된 잎이에요. 글씨 쓰는 필법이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건 뒤로 넘어간 거고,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요 조형성도 같이 우리가 구도를 잡는 데 중요하니까 요 모양을 만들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되면은 대나무는 뭐 굉장히